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풍로초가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서 촬영하려고요. 이 풍로초가, 이 작고 앙증맞은 풍로초가 정말 예쁘네요. 그리고 이렇게 근상으로 심으니까 이 목본 분재처럼 너무너무 멋있고, 어느 날은 이렇게 보면 고목나무에 이 작고 앙증맞은 꽃이 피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정말 예쁘네요. 요거는 색깔이 조금 더 진하고 요건 색, 색이 조금 더 연한데, 연해도 예쁘고 진해도 예쁘고 <laughs> 정말 예쁘네요. 근데 제 눈에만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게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가느다란 실핏줄 같은 거, 이것도 너무 신기하네요. 이 꽃에. 그 이런 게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아파트 베란다다 보니까 여기가 남향이라서 아, 유월달 그때부터 해를 하나도 못 봐요. 그래서 이게 웃자람이 너무 심하게 시작되길래 칠월에 제가 이거를 가지치기랑 잎다주기, 분갈이 그렇게 다 해줬는데 별 탈 없이 이게 잘 자라주면서 계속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네요. 너무너무 예쁘답니다, 이게. 그리고 분갈이 할 때 흙은 저는 이거 마사토가 섞인 그런 야생토 그런 걸 아무 데서나 퍼다가 <laughs> 이렇게 해주고 하는데 별 탈 없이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물주기는 흙이 어느 정도 말랐을 때 저는 흠뻑 주지 않고 그냥 적당히 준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때 가지치기 할 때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꽂아뒀는데 이것도 벌써 살아붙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꽃은 처음부터 이렇게 계속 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피우고 있네요. 정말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 풍로초입니다. 근데 <laughs> 제 눈에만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지만 정말 정말 귀엽고 예쁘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늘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